관광산업이 활기를 찾을 수 있도록 불필요한 규제도 풀기로 했는데요. 산악호텔 캠핑 규제를 완화하고 공유 숙박 사업이 정착할 수 있게 돕기로 했습니다. 최효진 기자입니다.
정부가 관광산업 지원을 위해 규제를 적극 개선합니다. 우선 지나치게 세분화된 호텔업 세부 업종을 통폐합하고 관광호텔업 객실수 기준을 삼십 실에서 이십 실로 완화하는 등 등록 기준을 재정비합니다. 에어비앤비 같은 공유 숙박도 제도화합니다. 도시지역 민박업을 내외국인 모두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.
종래 외국인 대상으로만 허용되던 도시지역 민박업을 내외국인 모두가 이용할 수 있게 허용하여 에어비앤비와 같은 공유 숙박 사업 모델이 한국에서도 뿌리내릴 수 있도록 제도화 방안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.
또 각종 규제로 관광지 개발이 제한된 산악 호텔을 운영할 수 있도록 특별구역을 지정하는 특별법 제정을 검토할 방침입니다.
특별법은 관광개발과 환경보존을 조화롭게 유지하기 위해 상생협의체를 통해서 우선 추진되는 시범사업의 진행 추이를 살피고 각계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여 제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캠핑 등 야영산업 규제도 완화됩니다. 용적률 제한 기준에 예외 조항을 적용해 폐교 오백오십사 곳이 야영장으로 탈바꿈할 수 있게 됩니다. 정부는 한편 일반 여행업의 자본금 등록 규정을 일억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오십 퍼센트 낮춰 창업을 도울 방침입니다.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전 적법하게 신고했다면 규모 제한인 이백삼십 제곱미터를 넘는 농어촌 민박 영업장도 양수해 신규 등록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아울러 요트 등 레저용 선박을 활용한 마리나 산업 성장을 지원합니다. 이를 위해 마리나 항만시설 사업자가 부담하는 공유수면 점용료와 사용료의 한시적 면제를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장합니다. KTV 최효진입니다.